움직인다, 이런 뜻이죠. 가족의 활력이 있다, 생명력이 넘친다. 이런 활력 있는 가정, 생명력이 넘치는 가정, 이런 가족이 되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라고 하는 단어, 가족이라고 하는 단어, 영어로 패밀리, 사투리로는 파밀리, 라틴어로 famulus 뭐 이런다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식구. 우리말 식구는 밥을 하루에 두 끼 이상 같이 먹는 사람이 식구랍니다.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이 식구이고, 또 그걸 우리가 한자로는 가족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가족의 기본 단위는 한 남자와 한 여자로 묶어진 부부를 가족의 기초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족은 그러면 누구냐? 법적인 가족은 가족 관계 등록부에 등록된 친족들, 가족 관계 등록부에 기록되어진 사람, 같이 올라가 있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이렇게 법적인 용어와 다르게 실제적으로 사람이 가장 안정감과 그리고 사람이 소속되어 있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곳이 또 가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족만큼 끈끈한 정과 가족만큼 끈끈한 사랑으로 뭉쳐져 있는 조직은 교회와 더불어서 존재합니다. 교회와 함께 가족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그 가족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교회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고 가족 그 가운데에도 바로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을 중심으로 가족 구성원들이 상호간의 유익을 주고 서로 긍정적으로 섬기는 이러한 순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가족입니다. 이러한 가족이 정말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가정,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그 가족 구성원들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첫째가 육체적인 기능 혹은 물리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신체적인 기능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첫째는 가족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론 혼자 살 수도 있고 부부가 같이 살 수도 있고 때로는 자녀들과 혹은 뭐 손자들과 함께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가족의 대표 되어지는 사람이 가족의 대표되어지는 사람이 가족의 필요를 채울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거처가 필요하고 가족들이 함께 삶을 나눌 수 있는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뭐 요즘은 옷이 없어서 못 입는 경우는 없지만 옛날에는 옷이 없어서 참 추운 세월을 살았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장은 자기 가족을 돌보고 가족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리고 그 가족을 통해서 교회가 섬김받고 봉사받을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가족들이 상호간에 서로 섬기고 상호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순기능적인 가족으로서의 그러한 요소를 갖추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체적으로도 건강한 것이 필요해요. 신체적으로 건강하면 행복합니다. 근데 이렇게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본인도 힘들고 함께 있는 가족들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동안, 그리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습관에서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습관. 예를 들면 칼로리만 계산해서 먹는 가정이 있어요. 칼로리만 계산해서 오늘 우리가 사람이 필요한 게 하루에 천오백에서 이천 칼로리죠. 칼로리 계산해서 먹는 가정과 건강을 위해서 먹는 식품과는 다릅니다. 칼로리 채우려면은 탄산음료 한 다섯 잔 정도 마시면 하루 이천 칼로리 충분히 됩니다. 그런데 그거 먹어가지고는 건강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가족들이 서로 잘 건강을 서로 챙겨주는 거예요. 대부분 자기가 자기 건강 잘 못 챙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남성분들은 배우자가 챙겨줘야 좀 건강 챙기지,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이렇게 주변에서 보는 결과로 보면 여성분들은 남성 배우자를 보내고도 오래 사는데 남성 배우자는 여성분을 보내면 금술이 특별히 나쁜 경우가 아닌 한 한 일 년 안에 대부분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챙겨주면 금방, 원래 남편들은 배필의 도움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로들 건강을 좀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파트도 오래된 아파트라 어르신들이 많아요. 연세 드신 분. 어제 다른 때는 안 그러시던데 그 우리 그 통로에 계시는 영감님께서 음식 쓰레기를 가지고 나오시다가 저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좀 쑥스러운지 아이고 요새 건강하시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예, 건강합니다. 그, 그 안주인 할머니는 좀 어떠세요? 그랬더니 그냥 고개를 푹 돌리면서 아, 요새 좀 아파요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프시니까 당신이 음식 쓰레기를 버리러 나오셨겠죠? 그래도 옆에서 서로 챙겨줄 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은 물리적인 공간 안에서, 한정된 공간 안에서 배우자들 아니면 자녀들 서로 건강을 챙겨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족들 간의 휴식도 필요합니다. 집하고 하숙집은 좀 다릅니다. 이렇게 집이 하숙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정이 가정으로서의 순기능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가족들이 함께 여가도 즐길 수 있고, 가족들이 함께 휴가도 누릴 수 있고, 가족들이 함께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는 것. 뭐 저희는 그런 숫자가 안 돼서 그러지만 어떤 목사님 가족은 모이면은 그 손자 사위들도 처갓집으로 안 가고 자기 집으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집으로. 그러니까 그 처갓집 식구들은 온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일 세대하고 이 세대, 삼 세대하고 축구 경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안 가고 명절날 되면 모여가지고 축구하고, 그래서 그 가족으로 이렇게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큰형이 칠십이 넘으면서 이제 축구를 못하니까 <laughs> 이제는 형제들만 모이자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 모여서 이런 휴식을 취하고 레크레이션을 하고 가족들이 모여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족에게 있어서 물리적으로 정말 필요한 것은 가장은 가족의 필요를 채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적당한 직업을 갖는 게 필요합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직업을 가지는 것. 어떤 직업이든지 그 직업을 통해서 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직업이 필요합니다. 물론 사회적으로 죄를 짓는다거나 사회적으로 악을 끼치는 이런 직업들이 아닌 한 모든 직업은 신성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개혁교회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직업을 가지고 가족의 필요를 넉넉히 채워줄 수 있는 이러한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가정의 물리적인 조건들도 있지만 이런 것들보다 또 더 귀중한 것은 가족 안에서 정서적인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육체만 가지고 살 수 없어요. 육체 이외에 우리 인간들은 정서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물리적인 공간 안에서의 육체를 부딪히면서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그 가족들을 대하는 가족들의 태도, 자세, 마음가짐, 이것이 필요합니다. 좋은 태도를 가지고 가족을 대할 때 그 가족은 상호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우리 천국에 가셨지만 어, 최교섭 장로님이 이원환 권사님하고 싸우시는데 우리 이원환 권사님은 존댓말을 막 안 쓰시면서 막 영감님한테는 이렇게 막 뭐라고 하시는데 우리 최교섭 장로님은 알았으니까 그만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싸우시더라고요. 저한테 두고두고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데, 이게 싸울 때에도 존중히 여기는 이런 마음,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남성분들은 아내 배우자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유업으로 받을 사람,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고 하늘 생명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는 귀중하게 여기라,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고요. 또 여성 배우자들은 남성에 대해서 여기 있습니다. 존중하라. 남편들을 존중히 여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남편을 대하는데 큰아들처럼 대해가지고 막 작들이 하는 거, 이런 거 좀 보시게 하죠. <laughs> 가족들이 상호간에 대부분 그렇게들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네 집 큰아들 잘 있냐? 이렇게 여, 여성분들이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어보면 그래요. 너네 집 큰아들 잘 있냐? 그래서 우리 큰아들 취업해서 나갔어. 아니, 그 아들 말고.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남편한테 너네 집 큰아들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뭐 그냥 친근해서 그렇게 하겠지만 서로 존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족에서는 정서적으로 가장 중요한 지지 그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사회가 극도의 분노 사회, 우리 사회가 극도의 우울 사회입니다.
실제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굉장한 우울을 겪고 있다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통계예요. 그런 마음들이 안정을 누리고 그런 우울함이 해소될 수 있는 정서적인 기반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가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서적으로 서로가 지원하고 정서적으로 친근감을 느낄 때 그 가족 안에서, 그리고 그 가족은 긍정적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새 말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게 되고 거기에서부터 새로운 희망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인 가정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환난을 통해서 인내를, 인단을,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성품을 빚고 그 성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늘 소망을 주기 때문에 우리 가족 안에서 서로 지지해주고 가족 안에서 정서적인 기반을 마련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집이 있다고 하는 것, 언제든지 내가 갈 수 있는 가정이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가정에 주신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러한 가정을 함께 누려가시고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생동하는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가족을 위해서는 재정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의 사용이 필요합니다. 저희 몇몇 친구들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친구들한테. 그래도 어, 저같이 착한 사람들 별로 빼고 대부분 이렇게 아들이 목사님 하시는 분, 아들이 담임, 아들이 아버지를 이어서 담임 목사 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대부분 그래도 구두라도 좀 신고 다니고 닦고 다니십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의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만나면은 그렇게 별로 이렇게 편치가 않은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물어봤어요. 그러면 왜 우리 아들들은 그렇게 목회를 안 하려고 결사 반대를 할까? 그랬더니 몇몇 친구들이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아버지 목회하는 걸 보면서 저것은 아버지나 할 일이지 내가 할 일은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일도 있고, 또 하나는 아버지가 목회만 안 했으면 우리 떵떵거리고 풍성하게 살 수 있는데 자기 상업 때문에 우리 어렸을 때부터 고생시켜서 우리는 절대 못 키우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아들들도 있고요. 그래서 뭐 다 가슴 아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재정적으로 가장은 바르게 사용하는 게 필요합니다. 가족의 필요를 위해서. 근데 좀 사람들이요, 돈을 벌면은 이웃집 여인을 위해서 돈을 많이 씁니다. 이건 타락이고 죄입니다. 이웃집 여인을 위해서. 그러니까 돈은 가족을 위해서 쓰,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집에 가서 또 혼납니다. 돈은 십일조를 하나님한테 보내야지, 이렇게 먼저 하시는데 당연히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돈은 가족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지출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우리 가정이 생동하는 가정,
아멘.
하나님의 생명력이 넘치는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정서적인 부분, 지적인 부분에서 가족들 간의 지식의 공유가 필요합니다. 연속극 드라마 지식 말고 좀 함께 공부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지식의 공유가 필요해요. 가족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지적 공유 부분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가족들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다들 자기 전문직에 있어서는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가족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지식이 있는지 거의 없죠? 그래서 가족들이 하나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가족들이 책을 한 권 정해서 함께 읽는다든지 아니면은 신문의 한 부분을 같이 가지고 공부를 한다든지. 아이고 너무나 고상하다. 그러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식물 채집을 같이 하는 겁니다. 이건 돈 별로 안 들고 할 수 있어요. 같이 식물 채집을 하면서 식물 세밀화를 그린다거나 뭐 집에서 막 해부학을 공부하거나 이러지 마세요. 집에서 뭐 심리학을 공부한다거나 이런 것도 뭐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뭐 그건 전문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가족이 함께 공부하고 함께 연구할 수 있는 영역, 다리미를 잘하는 방법, 다리미질을 잘하는 방법, 이런 가족이 함께 연구해볼 만해요. 이런 거. 그러니까 함께 가족이 공유할 수 있는 지식, 이것을 함께 공부하라는 거죠. 그래서 생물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지적인 부분이라든지 가족들이 이런 부분을 공유할 때 그 가족은 훨씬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고 생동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저와 여러분들이 뭐 좋아가지고 날마다 영화를 보고 가족이 영화를 보면서 그 영화에 대해서 토론하고 아카데미 뭐 후보자 미나리라든지 뭐 기생충이라든지 이런 것만 날마다 볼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뭐 그런 분들은 뭐 특별히 영화에 관심 있는 분이 아니면 별로 없죠? 혹시 미나리 보신 분 계세요? 다 남을 미나리는 봤지만 윤여정이 여우주연상 받은 미나리는 별로 안 보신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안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가족이 함께 연구하고 가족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부를 좀 하시라는 거죠. 그래야 가족이 새 힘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이런 물리적인 공간도 필요하고 정서적인 지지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적 기능입니다. 물리적인 기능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죽은 이후에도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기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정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나는, 그래서 우리가 조직신학에서 말하는 회심하는 것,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 이것이 필요해요. 그래야 자녀들이 혹은 가족이 어디에 있든지 주일날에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모여서 예배하고, 물론 물리적인 공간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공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이런 영적 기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온 가족이 함께 회심하고 예수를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한 걸음 더 나간다면 가족들이 함께 교회에 출석하는 것, 이것은 영적 기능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함께 교회에 출석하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대통령이 된다면은 한 번은 개신교, 한 번은 천주교에 다닐 수도 있습니다. 김대중 선생님처럼, 김대중 대통령처럼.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대통령이 아니니까 우리는 그냥 한 교회를 같이 다니는 것이 가족을 위해서 공유점을 가지고 공통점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줄 수 있는 이러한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는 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영적인 양육을 받는 것도 필요하고 교회를 통해서 성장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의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성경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영적 지식의 풍성하게 누리는 것도 바로 교회 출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그리고 그러한 지혜를 통해서 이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을 사는 이러한 생동하는 가정, 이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야 합니다.
아멘.
이런 성숙을 위해서는 요새 몰빵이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몰빵, 몰입. 그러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도 필요하고요. 헌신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특정 기간 동안 하나님과 우리 용어로는 면담, 면담은 좀 그렇죠. 하나님하고 면담하는 것은 좀 용어가 그런데 하나님만 대면하는 시간, 그 시간이 예배 시간일 수도 있고, 그 시간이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시간일 수도 있고, 때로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만 집중하는 이런 시간들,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영적인 성숙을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만 만나는 시간, 하나님과만 대면하는 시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뜻과 목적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수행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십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에, 그 시간이 교회 예배 시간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시간일 수도 있지만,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간섭하시고 우리를 끌어가십니다. 우리의 육체는 날로 쇠해집니다. 우리의 육체는 날로 약해집니다. 저도 제가 살아온 날만큼 앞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보장은 없습니다. 살아온 만큼의 관절이라도 건강하게 산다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겠죠. 우리는 육체는 날로 쇠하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날로 강건해져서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풍성하고, 우리의 육체는 점점 쇠하지만 우리의 영적 성숙은 날마다 새로워져서 날마다 더 성장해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참 많이 나 닮았구나. 제가 말이 좀 꼬였네요. 너 참 나 많이 닮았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참 나 많이 닮았다, 이렇게 예수님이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하나님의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개인은 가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정이 물리적인 공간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기반도 필요하고 감정적인 지원도 필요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가정, 하나님의 생명력이 넘치는 가정은 바로 영적 기능, 교회 생활과 영적 성숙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러한 가정이 바로 생동하는 가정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영과 혼과 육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이 온전하게 보존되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생동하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 앞에 생동하는 가정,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가정, 하나님과 동역하는 가정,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